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복음이 지난 주의 복음과 똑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난 주의 강론 좀 더 짧게 정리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잉태 소식을 듣게 된 성모님은 서둘러 친척 엘리사벳의 집으로 향합니다. 임마누엘 하느님의 신비를 온몸에 품은 채 험한 유다 산악지방을 걸어갑니다. 우리 공동체도 성모님처럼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며 대림시기의 막바지를 걷고 있습니다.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은 성모님은 서둘러 길을 떠납니다. 서둘러로 번역된 이 그리스어 단어는 근면, 열성이라는 뜻도 지니고 있습니다. 서둘러 떠난 그 길은 자신이 마주하게 된 신비를 받아들이고 또 이해하기 위한 열성에 가득한 발걸음이었습니다. 보십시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느님에 대한 굳건한 믿음이 담겨있는 이 한마디의 응답이 그녀의 발걸음을 이끌어줍니다. 그 믿음과 열성에 엘리사벳은 탄성을 자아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살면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이 때로는 이해하기 힘들고 받아들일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아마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을 마주하는 경우일 것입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을 내 뜻대로 되게 하기 위해 그 일들을 문제로 생각하고 분석하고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그 일들은 나에게 문제를 일으키는 나쁜 것이 될 따름입니다. 이때 나의 시선은 오로지 나를 향해 있습니다. 나만을 바라보는 이 같은 시선은 채워지지 않은 결핍 속을 허우적대며 끊임없이 제자리를 맴돌 뿐입니다. 신비는 나를 벗어나 너를 바라볼 때 만날 수 있습니다. 너를 향한 하느님의 너를 향한 시선, 곧 하느님을 향한 믿음의 시선으로 일상을 바라볼 때 문제라고 생각했던 일들에서 신비를 만나게 됩니다. 신비는 하느님의 물음입니다. 단 한순간도 우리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으시는 하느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매 순간 던지시는 물음입니다. 성모님께 일어났던 말도 안 되는 사건을 신비로 읽어낼 수 있었던 것은 성모님이 지니신 믿음의 시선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예라는 응답을 가능하게 했고 그 모습이 엘리사벳에게 커다란 기쁨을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엘리사벳이 느꼈던 참 기쁨은 매일같이 성체를 통해 우리 몸 안에 스며듭니다. 매일같이 오시는 주님께서 이제 곧 오십니다. 그분께서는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아기 예수님을 뉘일 작은 구유 하나를 우리 마음속에 마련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그것은 나만이 아닌 너를 바라보는 시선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대하고 사랑하는 일로서 가능합니다. 다가올 성탄, 아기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품을 수 있는 시간 되시길 축원합니다.